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은혜의 시대가 열렸잖아요. 시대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은혜를 많이 베푸셨는데 그 은혜를 베푸실 때 이렇게 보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물어보시냐면은 네가 나으면 이제 남의 손 의지하지 않고 네 힘으로 살아야 되는데 의지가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받고 내가 낫게 하면 삶의 의지를 갖고 열심히 살 수 있겠느냐 물어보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면 의지를 갖고 이제 예수님만 믿고 내 힘으로 의지를 갖고 살 수 있겠습니다라는 뜻을 이제 보이셔야 은혜를 주시면서 이제 회복도 하게 하시고 재기도 하게 하시고 기회를 여시고요. 또 어떤 경우는 보면 내가 너한테 은혜를 왜 줘야 되냐? 너 뭔데 나한테 은혜를 달라고 그러냐? 이렇게 이상한 질문 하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떠보시는 거죠. 정말 은혜를 받으려는지 자존심 내려놓고 정말 과거를 떨쳐버리고 은혜를 받으려는지를 그 마음을 보시려고 이렇게 떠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의지를 보이시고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필코 은혜를 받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함을 갖고 그래서 그 은혜를 기필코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서 은혜를 이렇게 주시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성은을 베푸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시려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가포교회 특세가 하나님의 성은을 받고 다 회복되어지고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보이시고 의지를 보이셔서 오늘 이 자리가 은혜를 받는, 그래서 평생 잊을 수 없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이제 마지막 날 이 땅을 고치소서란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요. 어, 특별한 날이 되기를 바라고 오늘 이 말씀대로 이 땅을 고치시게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천구백삼 년도에 평양성에 부흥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교회를 일으키시려고 소위 천만 성도를 일으키시려고 평양성에 부흥을 주셨고 그곳에 임재하셨어요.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도에 전쟁이 나서 거기에 공산당사가 들어서면서 오늘날까지 세습이 되어 왔잖아요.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저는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여의도에 큰 부흥이 있었어요. 그때 뭐 이백만, 이백오십만 여의도 큰 광장이 공간이 없었으니까 그냥 얼마나 뜨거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때 많은 젊은이들이 십만 선교사를 헌신했었어요. 그래서 한국교회 선교의 시대가 열렸고 말씀 부흥의 시대가 열린, 열리게 되었는데, 그런 지가 이제 사십 년이 벌써 돼가죠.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요? 우리가 흔히 분단을 허리병이라고 그러잖아요. 중간이 갈라졌기 때문에 몸의 허리와 같이 중간이 분단되어서 허리병이라고 말하는데, 힘은 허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허리를 다치면 꼼짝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허리가 다치니까 힘을 제대로 못 쓰는 거예요. 반쪽 나라잖아요. 남한이 아무리 애를 써도 반쪽이기 때문에 온전한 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이 허리병을 고치고 온전한 힘을 써서 작지만 만만치 않다는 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이 희망을 주고 천구백팔십 년 부흥일의 오늘 칠 장 십사 절 말씀은 계속 한국교회 회자되어지고 젊은이들과 성인들의 마음에 심겨진 약속의 말씀이니까 우리 가포교회도 이 말씀을 다 암송하시고 받으시면서 이 땅을 고치시고 가포교회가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심리학자 메이어 박사가 인간의 고정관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일깨우기 위해서 실험을 했는데, 물고기 실험이잖아요. 큰 어항에 물고기들을 지내게 합니다. 몇 달 동안 익숙하게 지내고 난 다음에 가운데 투명 유리막을 넣었어요. 딱 투명이니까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고기들이 평상시처럼 하다 보니까 부딪히는 거예요. 툭, 툭 중간에 부딪히잖아요. 계속 반복하다가 일정 기간 지나서 투명 유리를 뺐어요. 고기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야, 드디어 누가 투명 유리막을 쳤네. 진작 이렇게 좀 하지. 그러면서 왕래를 했을까요? 이 물고기들이요, 고정관념이 생겨가지고 그 투명 유리막 있는, 있는 쯤 되면은 싹 돌아갑니다. 싹 돌아가요. 한치 오차도 없습니다. 이게 고정관념이 무섭다는 거예요. 즉 분단이 된 지가 육십 년이 넘어섰어요. 칠십 년 되어 가잖아요. 이제 반쪽으로 사는 게 익숙한 거예요. 통일 노래 부르지 않습니다. 이대로가 좋은 거예요. 우리 안에 이 분단이 고착화되기도 하고 고정관념이 생겨서 뭐 이대로 사는 거지. 팔자련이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온전한 한반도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백여 년 전에 저 평양성의 부흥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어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후회가 있고 실수가 있으시겠어요? 오늘 말씀을 잘 받으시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저 평양성에 장로의 신학교가 재건이 되고 교회가 회복이 되면서 그 땅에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이 있을 텐데 그들이 눈 감기 전에 좋은 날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한반도가 되게 할까 좀 생각하면서 지혜를 받기를 원하고요. 자, 첫 번째, 나는 누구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라는 표현 나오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부모와 자식이 뗄 수 없는 것처럼 그 부모를 보면 자식이 보이고 자식을 보면 부모를 보듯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뗄 수 없는 내 이름을 일컫는 백성이라는 것인데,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당신의 이름과 명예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망하는 거는 하나님이 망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실패하는 거는 하나님 실패하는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망해서도 안 되고 실패해서도 안 돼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인 거죠. 다시 말하면 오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라는 말은 영광스럽고 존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자화상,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건강한 자화상이 되어야 되는데 좀 씩씩하고 당당하고 건강한 자화상을 가져야 되겠고요. 자존감도 낮고 자신감도 없고 그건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 자화상을 갖고 씩씩하게 자존감도 살리고 자신감도 갖고 실패해도 기죽지 않고 칠 점 팔 개의 신앙으로 당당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옷에는, 시무할 때 입는 옷에는 가슴에 뭐가 있다고요? 열두 개 보석이 있어요. 보석 하나만 있어도 평생 살잖아요. 열두 개니까 얼마나 떨릴까요? 이스라엘은 그런 존재, 열두 개 보석 같은 존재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저희들도 내 가슴에 열두 개의 보석이 있다. 그런 긍지를 가지시고 씩씩하고 당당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그런 관계예요. 이스라엘은 망해도 살아나야 돼요. 예루살렘은 회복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명예가 달렸거든요. 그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가요? 우리가 망하는 거는 하나님이 망하는 겁니까? 내가 잘 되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까? 이게 분명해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그건 곤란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어떻게 믿냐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바쳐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부르면 그 귀한 자리와 명예를 다 포기하고요, 시온으로 돌아와요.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으려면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배워야 되는데, 우리는 어쩌면 그런 거 있어요. 그냥 복, 복만 받기 바라는, 하나님께 어떤 희생도 하지 않고 어떤 헌신도 하지 않으면서 알량한 복만 받으려는 그런 얄팍한 신앙은 잘못된 거예요. 이번 특새가 끝나기 전에 유대인이 한 것처럼 하나님, 저도 당신을 위해 내 목숨을 바치는 것, 내 마음을 드리는 것, 내 소유를 바치는 것 영광입니다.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꺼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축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언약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된 백성이 되었어요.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맺었나요? 부모님들이 잘 가르치세요. 너희는 언약 백성이란다. 하나님이 포기할 수 없는, 너희는 망할 수 없는 언약 백성이란다. 아멘. 이게 분명해야 오늘 칠 장 십사 절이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땅을 고치신 아버지께서 이 한반도를 고치실 이유가 있는 것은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거기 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고 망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가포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이 포기할 수 없는 복 있는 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사람 말 좀 그만 들으세요. 사람 말 믿지 마세요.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아멘. 세상에 귀를 좀 닫고요. 귀마개 좀 하고 다니시면서 말씀 들을 때 귀마개 빼시고 하나님 말씀만 들어야 그게 진리고 우리를 살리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주님의 이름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절대 망할 수 없지. 나는 다시 일어설 걸. 이런 긍지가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요. 자, 두 번째, 하나님 일하게 하신 한반도가 되기 위해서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하는데요. 역사가 교훈하는 게 있어요. 부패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 문명과 역사를 보면 전쟁으로 망하기보다 가난해서 망한 게 아니라 도덕적인 부패로 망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섬겨서 망했거든요. 지금 한반도에 악이 가득한가요? 그 최근에 강원도 정선에 카지노가 있잖아요. 비리랜드라고 그러는데, 비리랜드. 그 공무원이, 그 직원들이 어마어마하게 채용 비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발각이 되면서 다 제명 처리되고 막 심각한 상황인데요. 요즘에 이제 모든 게 공개가 되면서 보면 어떤 공기업은 한 명을 뽑더라고요. 한 명을 뽑는데 얼마나 많이 지원을 했을까요? 근데 일 차 서류, 이 차 면접 다 끝났는데 삼십 배수를 뽑은 거예요. 한 명을 뽑는데 삼십 명을 뽑았어요. 왜 그런 것 같아요? 보통은 두 명, 세 명 뽑아서 최종 결선을 하는 법인데 왜 삼십 명을 뽑았을까요?
뽑아야, 돼, 뽑아야 될 사람이 삼십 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개를 뽑아야 되니까 삼십 배수로 뽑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뽑았지. 그래서 어떻게 하든 개가 되게 하려고 없는 조건 만들어서 더 잘한 스물아홉 명을 떨어뜨리고 개를 뽑았다는 게 발각이 돼가지고요. 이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반도는 부패, 부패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땅이 쓰임받는 나라가 되려면 이제 악을 제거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부터, 우리 가포교회로부터 정신을 차리고요. 악에서 떠나야 되고 부패의 고리를 끊어야 돼요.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좀 어렵더라도 조금 더디더라도 정직하게 살고 악과 인연을 끊고 건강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어요. 기도해야 되겠죠. 우선 나부터 정직하게 살고 악과의 고리를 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런 관행이라는 이유로 악을 행하지 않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악한 길에서 떠나면 이 땅을 고치겠다. 희망을 갖고 우리 한국교회로부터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악에서 떠나는 정직하게 사는 결단이 있기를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라고 하시는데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망하게 돼 있어요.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영접하시죠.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가면 세상이 내려다 보이잖아요. 자동차도 작게 보이고 비행기를 타면은요, 정말 자동차는 작게 보이고요, 사람은 보이지도 않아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보시기에 먼지 같은 존재고요, 정말 작은 존재예요. 훅 불면 사라지는 그런 존재예요. 일 분만 숨 안 쉬면 숨 거두는 존재입니다. 절대 교만해서는 안 돼요. 한때 과거에는 지구가 중심인 줄 알았어요. 지구가 중심이고 태양이 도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잘못된 과학적 편견이잖아요. 지구는 작은 별일 뿐이고요, 수많은 행성 중에 작은 행성일 뿐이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중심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중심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중심이 돼서는 안 돼요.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분이 살아야 돼요. 집안이 되려면, 교회가 되려면, 이 나라가 되려면 내가 중심이 되면 안 되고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야 돼요.
우리나라는 좀 잘못된 게 있어요. 밖에 나가면 굽실굽실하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큰 소리 치는 거 있어요. 제일 못난 남편이 집에서 소리 지르는 남편이죠. 밖에서는 꼼짝 못하고 집에 들어와서 소리 지르고 호령하고 손찌검하는 사람, 어리석은 인간이죠. 가장 불쌍한 인생이잖아요. 우리나라 정부가 밖에 나가면 굽실굽실하고 우리 어렵다고, 우리 가난하다고, 그리고 시민들에게 홍보할 때는 아, 잘 사는 나라 되었고 최강의 나라가 되었고, 이렇게 말이 다른지 모르겠어요. 학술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뭐 스포츠도 그렇고요. 여기서는 굉장히 내놓으라 하는데 세계 무대에 나가면 너무나 작아요. 경쟁이 안 됩니다. 주전 뛰지도 못해요. 돌아옵니다. 깨닫죠. 아, 내가 별거 아니었구나. 국내에서는 내놓으라 하고 굉장히 촉망을 받았는데 세계 무대 나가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나라 작은 나라예요. 세계 경쟁력에서 밀리는 나라예요. 정말 겸손하게 오늘 말씀대로 자기를 낮추고 기도할 줄 알고 여호와를 경외해야 세계 무대에 나가서도 통할 수 있고 쓰임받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아이들 되도록 해야 돼요. 부모님이 제일 진노해야 될 게 애들 교만할 때입니다. 공부 좀 했다고, 성적 좀 좋아졌다고, 뭐 좀 했다고 교만할 때 종아리를 쳐야 돼요. 그래야 인물이 됩니다. 교만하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끝입니다. 그래서 빨리 지난 날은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 다른 박질해야지, 과거를 울고먹으면서 교만하고 자랑하는 것은 쓸모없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낮추고 기도해라, 겸손하라는 말씀이죠. 자, 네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한반도가 되기 위해서는 준비된 족보가 필요한데요. 역대기에 보면 족보가 나와요. 역대상 일 장도 쭉 길게 긴 족보가 나오는데 신학자들이 이 족보를 피족보라고 그래요. 피는 영어로 피자인데요. 피족보. 제사장이란 뜻이에요. Priest. 역대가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이 족보 때문에, 이 피족보들 때문에 나라가 재건되고 성전이 재건되고 우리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라를 재건하시기 위해서 남은 자들 피족보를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사람 필요하지 않아요. 피족보만 있으면 몇 명이든지 간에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이 역대기의 메시지예요.
열왕기 메시지하고 달라요. 역대기 메시지는 역, 이 역대기를 쓴 역사가가 그런 의도를 갖고 쓴 거예요. 여러분, 족보가 필요합니다. 이 족보에 참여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제 집안 족보는 의미가 없어요. 뭐 박신이 이신이 뭐 의미 없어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거룩한 피족보, 피족보가 무슨 족보라고요? 제사장 족보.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이 되었다. 종교개혁자들이 남겨준 정신이잖아요. 우리 가포교회가 피족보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가슴을 이렇게 치면서, 나는 제사장이다. 나는 피족보이다. 네. 피조개 드실 때마다 피를 생각하세요. 가포교회가 쓰임받는 교회가 되려면 이 족보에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나? 이 족보에 들어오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 보혈을 의지해서 이 족보에 들어와서 쓰임받으라는 거예요. 철새신앙이라는 말이 있어요. 뭐 철새 정치인 그러더니 요즘은 철새신앙. 목회자도 평신도도 이 교회 저 교회 마음에 안 들면 여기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그러면서 이 교회 저 교회 정착하지 못하는 그런 교인들이 철새 신앙인 거예요. 철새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교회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잘못된 환상이. 여러분, 사랑하는 부부도 살다 보면 싸울 때가 있잖아요. 그렇습니까? 한 번도 안 싸우시나요? 그리고 살다 보면 몸이 아플 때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지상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싸울 때도 있고요. 때로는 분열이 될 때도 있고요. 그런 거예요. 환상을 가지지 마세요. 부부는 싸울 때도 있고 살다 보면 병원에 입원할 때도 있고 그런 것처럼 지상의 교회는 죄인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아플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고 갈등할 수도 있고 그거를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합니다. 다 떠날지라도 나는 교회에 남아서 주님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청년 때 배운 신앙이에요. 옛날 민주화 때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났어요. 잘난 애들 다 떠났습니다. 바보 같은 애들만 남았어요. 저는 바보 같은 아이였어요. 배운 대로 다 교회를 떠나도 나는 교회를 사수한다. 교회가 부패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교회를 지키겠다. 할렐루야. 교회를 욕하지 마세요. 누워 침 뱉지 마세요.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교회를 파수하면서 주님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땅이 돼야 돼요. 가포교회가 그런 교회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을 나누고 싶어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죠. 시작. 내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남긴 복음의 사 세대예요. 사도로 시작해서 디모데로 이어지고 디모데에서 충성된 사람들에게, 그 다음 충성된 사람 통해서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이, 이 복음의 사 세대가 위대한 세계를 만들었어요. 우리 가포교회가 복음의 세대를 이으려면 말씀의 부흥이 있어야 되겠고, 말씀의 족보가 있어야, 있어서 말씀의 계통이 있는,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제 제가 예상하기로는 머지않아서 우리 아이들이 북한 아이들을 만나야 돼요. 함께 거래하고 경쟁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함께 주의 교회도 지어야 되고요. 그런 날이 옵니다. 무신론으로 뼛속 깊이 있는 아이들과 어떻게 우정을 맺고 어떻게 삶을 교환하고 은혜를 나눌 수 있을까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은혜를 충분히 받아둬야 돼요. 뼛속 깊은 무신론을 이겨내려면, 그 아이들을 전도하려면 뼛속 깊이 복음이 흘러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예수 믿어가지고 택도 없어요. 그래서 특새는 끝나지만 뼛속 깊이 주의 보혈 흘러서 북한의 아이들을 전도하고 감동하고 우정을 맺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 준비돼야 됩니다. 머지 않았어요. 준비된 교회가 쓰임을 받을 거예요. 제 제자 중에는 영국에서 살고 있는데요. 뭘 준비하냐면 북한이 열리면 올 준비하고 있어요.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제 머지 않았어요. 깨어서 준비하는 아이들이 쓰임 받습니다. 깨어 은혜 받는 아이들이 쓰임 받기 때문에 우리 가포교회가 역대기가 말하는 거룩한 족보에 참여하면서 내 가슴에 열두 개의 보석이 있지. 우리 집은 가난해도 나는 부자야. 그러면서 그런 긍지를 갖고 겸손하게 악을 제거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특새를 깨우게 하시고 시간 시간 말씀으로 교훈하시고 은혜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셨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니 감사하고, 이제 주님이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도전하게 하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두려움도 있고 겁도 있고 어떻게 시작하나 염려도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두려움이 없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칠전팔기의 신앙으로 도전하게 하시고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실 줄 믿고 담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새로운 우물을 팔 줄 알며 새로운 시작을 할 줄 아는 가포교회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족보가 되어서 새로운 시대에 쓰임받는 귀한 제단으로 응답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뼛속 깊이 주의 보혈로 충만하여 쓰임받도록 준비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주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은혜 주시려고 고난당하시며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인생을 사랑하셔서 우리의 가슴에 열두 개의 보석을 심어주시고 존귀하게 하시며 쓰시려는 아버지의 무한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알게 하시고 오늘 말씀을 받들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 새로운 시대에 우리 가포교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 받아 주옵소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바로 어, 특새를 마쳤고요. 떡을 나누는 시간 가지면서 교제하시고 서로 격려하시기 바랍니다.